안녕하세요. 좋은 땅과 좋은 정보를 드리는 꿀땅입니다. 드디어 2025년 1월 포천세종간 고속도로가 개통됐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손꼽아 기다렸던 고속도로이니만큼 저도 발빠르게 고속도로 이용을 하러 다녀왔습니다. 실제 운행하면서 느낀 대박 3가지와 너무나도 아쉬운 3가지를 말씀드리며 부동산 측면에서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촬영은 카메라를 고정하였으며 운전은 교통법규에 준수하여 최대한 안전하고 시범 운행하기 좋은 시속 100km로 크루즈 컨트롤 운행하였음을 사전에 알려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신규 고속도로여도 스마트 고속도로인 만큼 많은 부분들이 놀라울 정도로 기술 개발돼 있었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장점을 꼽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주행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출발한 곳은 안성시 계동라인에서 주유하고 출발했으며 남구리 IC까지 거리는 약 70km, 주행시간은 약 45분 정도였습니다. 실제로 도착 즈음 안성맞춤 나들목에서 남구리 나들목까지 실제 시간은 고작 40분밖에 소요되지 않았습니다. 매우 충격적인 시간대였습니다. 기존 경부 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안성 시내까지 도달하는데 약 90분이 소요되었던 것을 감안하면 절반밖에 걸리지 않는 소요시간으로 효과는 아주 거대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고속도로가 정말 깔끔하게 직선화돼 있었던 점이 도로주행에서 놀라울 정도로 매끄러운 주행감을 느끼게 해줬으며 일부 구간을 제외하고 대부분 도로의 타이어 마찰음도 비교적 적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실시간으로 교통 상황을 알려주는 VMS 기능도 간간히 보여서 운전자들의 운행에 도움을 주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리고 처인휴게소와 아직 공사 중이지만 바우덕이 휴게소 역시 엄청난 명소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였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웠던 점도 있었습니다. 첫 번째, 분명 이용객들은 신설 스마트 고속도로인 만큼 원하는 포인트가 바로 구간 단속이 없는 고속화 도로였습니다. 구간 단속 구간은 대부분 터널에 위치해 있었는데요. 터널 내부에 실선으로 되어 있는 구간과 구간 단속 구간이 겹쳐지다 보니 지금은 이용객들이 적어서 큰 표시는 안 나지만 곧 조만간 다가올 향후에는 이용객들이 많아지며 다른 정체 구간과 같은 모습이 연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로 최대 속도 구간도 시속 120km로 매우 아쉬운 속도 제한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제한들은 아무래도 모든 이용객들이 운전을 능숙하게 잘한다는 근거는 아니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걸어놓은 제한이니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운행을 위함으로 생각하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시속 100km로 운행해도 평소보다 절반밖에 걸리지 않으니 천천히 운행하시면서 중간에 있는 휴게소들도 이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6차선 도로는 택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너무한 거 아닙니까? 제2의 경부고속도로라고 해놓고 현재 경부고속도로보다 더 좁게 만들어버리면 러시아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최소 8차선에서 서울 근거리에는 10차선 정도는 만들어둬야 병목 현상이든 속도 구간 단속으로 인한 밀림 현상이든 고속도로의 골칫거리 현상들을 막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향후 유량을 조사해서 공사하겠지만 그때는 이미 늦은 겁니다. 현재도 평택 제천 고속도로에서 화성과 평택의 중심을 지나는 메인 도로인데도 불구하고 겨우 4차선과 6차선으로 마감해뒀습니다. 공장과 우리나라 최대 제약단지인 향남과 우정읍을 지나는 구간 또한 겨우 4차선입니다. 그렇게 안산까지 이어져 있으니 오전에는 하행, 오후에는 4시부터 상행이 주차장처럼 막힙니다. 평택 화성 고속도로 또한 이와 같습니다. 중부선, 중부내륙선 모두 4차선이라 화물차들이 1차로 추월 중으로 인한 나비 효과로 계속되는 정체가 결국 사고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6차선 도로는 정말 너무나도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이제는 안성과 서울, 그러니까 서울에 뜨는 지역인 송파구와 강동구 방면은 이제 구태여 막히는 경부 고속도로가 아닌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를 이용하여 광주, 용인, 안성의 끝자락까지 1시간이 채 걸리지 않는 시간으로 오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용인과 안성에 지어지는 이동남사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원삼 SK하이닉스에 다니는 고급 인력부터 수천 수만 명의 소부장 단지 업체 종사자들마저 실어나를 수 있는 도로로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그 도로들로 인해 현장에서 근로하는 10,000명 단위의 노동자들도 손쉽게 물류 공급을 받아가며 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도로가 이렇게 잘 만들어졌으니 이제 남용인 나들목이 2025년 말에 개통하게 되면 그땐 세상에 본 적 없는 북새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근처 원삼면 일대와 백암면 일대, 안성의 고산 보개미 그 여파는 아주 집약적으로 개발될 것이며 임야 지역이 높지만 않으면 토목개발로 인해 농지도 임야도 모두 용도에 따라 다세대, 다가구로 숙소는 만들어지고 한바식당같이 간단하지만 다양한 사람들과 많은 인력을 소화해낼 수 있는 식당과 편의점, 복건집 같은 노동자들의 니즈가 있는 상권들이 모여들게 될 것입니다. 공급보다 수요가 많고 공급할 수 있는 토지가 평택보다 현저히 적다 보니 평택에서 경험했던 물가는 용인에서 그 2배 이상의 현상으로 나타날 겁니다. 그런 토지 지가 상승 경험을 하신 분들이라면 꼭 기회를 잡으셔야겠지만 경험만 하고 기회를 잡으시지 않는다면 아쉬움을 넘은 후회로 남을 것이 분명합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포천 세종간 고속도로 중 구리 안성 개통 구간을 달리면서 느꼈던 점들을 쭉 늘어보았습니다. 전부 개통이 아닌 일부 개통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느낀 것이 많은데 향후 천안을 지나 오송, 청주, 세종까지 이어져 용인과 안성을 중심으로 대한민국 국토 위아래에 있는 모든 인력들을 끌어모을 수 있는 도로가 바로 이 포천 세종 고속도로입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서울에도 고덕이 있는데 평택에도 고덕이 있으니 고덕에서 고덕까지는 얼마나 걸릴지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다들 안전운전 하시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